네, 안녕하세요. 노원함소아 최승용 원장입니다. 감기 요즘 아이들 자주 걸리죠? 가을 시즌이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단체 생활을 최근에 시작한 아이들이라면 요번 가을을 상당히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들이마시는 바이러스의 종류가 엄청 늘어나거든요. 왜냐하면 같이 모여있기 때문에 서로 감기를 나누게 되잖아요. 그리고 어린이집에서는 서로 이제 처음으로 아이들이 여러 어린이들 중에 한 명이 되는 경험을 하거든요. 집에서는 대부분 외동인데 원에 가면은 20명 중에 한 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체력적으로 다른 아이들과 뛰놀면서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마음적으로도 교사 선생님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 또 마음이 많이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머리가 좋고 눈빛이 초롱초롱한 똘똘한 어린이들이 그런 사랑받음에 대한 욕구가 강해서 이제 마음이 많이 복잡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희한테 방문하시는 이제 감기 걸린 아이들의 그 나이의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이 빨간 밴드 있죠? 3에서 6세 사이인데 그 단체 생활 시작하고 많이 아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가기 직전까지 감기 걸리는 횟수가 굉장히 많아지지요. 그래서 감기 걸리는 아이들의 경우 그 감기에 대해서 맞는 감기약을 찾는 것보다는 그 단체 생활하는 주변 환경, 그리고 아이의 마음의 속성, 그리고 체력이 부족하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특히 그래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감기 걸릴 때 아이들이 소화기 감기를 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우리 어린이가 감기를 몇 번 걸리고 나더니 요즘 들어서 배를 자주 아프다고 해. 눈 뜨자마자 배를 아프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엄마가 밥 먹자 하면 그 말 듣자마자 배를 아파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소화기 감기도 어린이들의 특징입니다. 단체 생활 시작해서 마음도 몸도 복잡하고 소화기도 좀 뭔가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다가 감기가 2주, 3주 길어지더니 코에 축농증이 왔어요. 귀에 중이염이 왔어요. 귀 안에 물이 차는 거죠. 그런 트러블들이 계속 오가다 보면 양약, 감기약, 항생제, 해열제 사용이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10월, 11월로 접어들어가면서 이 항생제 사용이 계속 길어지게 된다면 겨울에 아이들 폐렴 많이 하거든요. 그런 폐렴에 대해서 쓸 약이 점점 없어지게 되는 결과를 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기를 아이들이 하게 될 때 몸 컨디션의 전후 맥락, 그리고 현재 상태를 봐서 견뎌도 되는 감기라면 혹시 견뎌도 되는 건지 이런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